여기는 익산역이고요. 저는 오늘 익산 여행을 하기 위해 이렇게 익산역으로 왔습니다. 제가 큐 앤 에이 영상에서 국내 여행 영상은 없지 않을까 싶네요 했는데 뭐 원래 인생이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법이니까요. 어쨌든 이제 익산 여행을 할 건데 제 특성상 여러분들은 또 혼자 여행하겠지 생각하셨겠지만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카메라에 대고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네, 오늘은 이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할 겁니다. 그럼 브리핑을 일단 여기까지 하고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저희는 배가 고프니까 밥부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날 좀 잘 가려줘. 사람들이 어, 유튜버인가 봐 이럴 수 있잖아.
맞잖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우리분식이라고 짬뽕 라면과 탕수육이 유명한 곳이에요. 여기가 진짜 오래됐다고 하더라고. 지금 먼저 탕수육이 나왔고요. 이게 삼천오백 원짜리예요. 굉장히 싸지 않나요, 여러분?
미연이 김치도 찍어.
미연, 미연, 미연이 블로그 하거든요? <laughs> 지금 미연이 사진 찍어. 블로그 주소 여기다 띄워놓을게요. <laughs>
이웃 가야지.
자, 다들 먹어봐 이제. 어때 어때? 맛있는데? 음, 약간 케첩 들어간 그런 소스인 것 같아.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 응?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 탕수육. 어, 이제 나온다.
짠, 왔어요.
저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제 저희가 주문한 라면이 나왔습니다. 미연이랑 언니는 원조 짬뽕이고요. 저는 떡으로 시켰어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근데 우리 탕수육 먹어서 맛이 안 느껴지는 거 아니야? 빨리 입을 헹궈 다들.
미연이 지금 밀려고 했는데.
와, 국물. 국물이 일반 라면보다 진해요. 이게 남이 끓인 라면과 내가 끓인 라면이 다른 건지 몰라도 확실히 맛있네. 이게 라면이긴 해도 짬뽕 라면이라 이렇게 오징어도 들어있고 양배추도 들어있고 그래요. 아, 근데 여기 뭐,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있어? 다 주문해놓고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게 너무 웃기긴 한데. <laughs>
나 좀 매운 거 못 먹어. 어, 맞아.
응.
살짝 맵게.
탕수육 먹어, 탕수육. <laughs> 같이 먹어. 미안해, 지금 생각났어, 매웠다는 게.
근데 면은 같네. 맛있다.
그러면 저희는 일단 여기 사람도 많고 이래서 밥을 다 먹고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우리 분식에서 식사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맛있으셨나요? 아니 근데 다들 왜 맛있게 먹어놓고 텐션이 이렇게 낮아? <laughs> 이제 밥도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본격적으로 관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저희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내렸는데요. 원래 원대 사거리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언니지? 언니가 내리자 그랬지?
아닙니다.
그럼 미연이었어? 미연이야? <laughs> 이 친구 때문에 <laughs> 원대 사거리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북중학교에서 내렸어요.
공범입니다. 저흰 공범이에요.
어쩐지 너무 빨리 내린다 했어. <laughs> 제가 그때 핸드폰으로 교통카드 충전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여기 원대 사거리야 내려야 해 해가지고 내렸는데 지금 북중학교라 어쩔 수 없이 지금 원대 사거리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 도착했는걸요? 뻔뻔. <laughs> 반성 따위 하지 않겠습니다. 원대 사거리에 왔으니 된 거 아닌가요?
<laughs> 무슨 주문?
주문을 외치자 다시. 침착해 세 번을 다시 외치자.
그래, 침착해, 침착해. 우리 이번 여행의 모토는 침착해, 알겠어 다들?
아.
어쨌든 지금 원대 사거리까지 걸어가고 있고요. 지금 저희 목적지에는 얼추 왔으니까 이제 진정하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대 사거리.
저희가 맨 처음으로 온 관광지는 원광대입니다. 솔직히 여기 대학교가 무슨 관광지냐 할 수도 있겠는데 여기가 약간 풍경이 예쁘고 이래가지고 익산 시민들의 좀 자주 산책 오는 코스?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원광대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 교문 되게 특이하다. 여기 교문에 새겨져 있는 저 조각상 좀 봐.
음.
<laughs> 여기가 약간 종교적인 그런 학교라서 그런가 봐. 일단 여기 제일 유명한 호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거든요. 거기부터 가볼게요. 왜 웃음?
Let's go, let's go 안 해?
아, 너가 let's go 해줘.
Let's go.
<laughs> 여러분, 지금 저희가 여기 지도를 먼저 보고 들어갔는데 저기 잘 보면은 닥터 헬기장이 있어요. 여기가 대학교긴 한데 여기 원광대 병원이라고 있거든요. 그 병원에 이제 환자를 수송하느라고 헬기장이 있나 봐요. 대학교에 헬기장 있는 거 너무 멋있다. 우리 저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갈까? 아, <laughs> 장미연 포즈 취한다. <laughs> 지금 여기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봉황 조각상이 있어요. 여기가 원불교 재단 학교인데 원불교가 이제 봉황이 상징이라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바로 들어오자마자 봉황 조각상이 있나 봐요. 우리 다들 중문과죠, 여러분?
Yeah.
이거 읽어보세요. <laughs>
정적이 흘렀다고 한다.
한번 내가 읽어보지. 난 멋진 중문과니까. 대, 우주, <laughs> 일월, 성천. 이거 무슨 글자인지 아는 사람? 이거 왕자인가? 이게?
성인할 때 성인가?
성자인가? 오, 언니 읽는다, 언니 읽는다. 언니 빨리 멋지게 읽어줘. <laughs> 위조는 日月星辰을 거느려 김이 없고. 이 글자 아는 사람? 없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 저
사 년을 날렸습니다. <laughs> 우리 대학교 사 년 교육 과정이. 아니, 우리는 중국 간체자를 배우고 저건 번체자라서 우리가 못 읽은 것뿐이야. 다들 기죽지 마.
여러분, 여기가 이제 원광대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대표 동상이랄까요? 그곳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 차도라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차를 잘 피해서 한번 여기를 와보시면, 지금 여기 이 사람이 지금 원을 들고 있잖아. 저게 원불교의 그 문양이야, 저게. 자, 이제 여기가 원광대의 가장 중심이 되는 호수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불교는 그 봉황이 상징 동물이라서 저기 가운데 저렇게 봉황이 세워져 있어요. 자, 이제 여기 한번 이 봉황 밑으로 한번 지나가 볼까요? 아까 그 봉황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 이렇게 사진을 전문적으로 찍을 수 있는 사진 스팟이 나옵니다. 지금 호수에 있는 오리가 저희를 향해 오는데 우리가 뭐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오는 거 아니야, 진심?
어, 진짜야.
어머 어머 어머. 어, 오리 진짜 가까이 왔어. 와, 근데 오리 되게 크다.
어, 진짜 뭐라 하는데? 진짜 주는 줄 알고 온 것 같아.
우리는 오리를 속였어. <laughs> 오리들아 미안해. 여러분, 지금 저희가 저기서 구경을 다 하고 나서야 이제 여기 이름 알았어요. 여기가 수덕호래요. 우리 지금까지 여기 이름도 모르고 그냥 돌아다니고 있었어. 그리고 저희가 아까 오리한테 좀 미안해하지 않아도 됐던 게 제발 먹이를 주지 말래요. 우리 생각지도 못하게 규율을 잘 지킨 사람들이 돼버렸어.
그게 무슨 소리?
아, 여러분 아까 저희가 오리 봤던 거기가 아니라 여기가 사진 스팟이었네요. 여기 이렇게 원광대학교 영어 이, 이니셜도 이렇게 있고 저기 원불교의 상징인 봉황도 저렇게 정면에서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미리 보고 가셔서 여기서 사진 찍도록 하세요. 어, 잠깐만, 저기 빨간색 감사샘도 있잖아. 저기서 편지 쓰면 저기다가 보내는 건가? 저 오른쪽에? 우리 저기다 넣어볼래? 지금 저기 봉황 앞으로 여기 빨간색 부스로 들어왔는데 여긴 이제 감사 편지를 쓰는 그런 데래요. 근데 편지지가 없다.
이현 다녀감.
사인도 해줘.
이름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 배도윤이요.
감사합니다.
저 근...
악수해드려요? 네. 내일 또 오신다고요? 감사해요.
<laughs> 지금 미연이가 여기다가 막 사인도 하고 아이돌처럼 해줬는데 여기 누가 나대지 마라고 써놨어요.
바로 다음
<laughs>
참가할게요.
나도 나도 아이돌 할래. 언니 왜 나감? 성함이?
사인 윤채영이래요.
윤채영? 자, 제가 사인해드릴게요.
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저도 악수해드릴게요.
강요.
<laughs> 아, 왜 손, 손 이렇게 뭐지? 쥐질 않아? 이렇게 펴가지고 악수하기 싫다는 이 표현을 해?
나들.
<laughs> 아, 더워.
전 마무리.
나가면 안 될까?
아, 이제 나가자. 와, 너무 덥다. 사실 옛날에 저기, 저기 들어갔을 때 막 그림도 그리고 그랬거든?
근데 지금 종이가 없는 것 같아.
어, 그때는 종이도 좀 있었고 날씨가 시원했는데 지금은 더워서 이러고 가야 될 것 같아. 저희는 지금 더워서 이렇게 빨리 떠나지만 여러분들은 오시면은 여기서 시간을 즐겁게 보내도록 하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다음 장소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아까 원광대는 원불교 재단의 학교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원불교 총부이자 성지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가 원광대학교 이제 출입구인데 그 바로 앞으로 있어요. 사실 원광대는 그냥 부속으로 가본 거였고 이제 진짜 관광지는 저기거든요. 이제 저기 원불교 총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시지요. 자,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 저기 블로거 씨? <laughs> 여기 사진 안 찍으시나요? 여기야말로 사진 잘 나올 텐데. <laughs> 아니, 잠시만. 아니, 너가 찍는 거 아니었어? 아니, 너가 이렇게 인, 올릴 사진을 찍어야지 <laughs> 내가 찍는 거였어?
어, 딱 걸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원불교의 이제 성지입니다, 여러분.
아, 어?
자, 여러분 여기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으로 종이 있는데요.
아, 여기 이쁘지?
이게 아직도 쓰이나 봐. 지금 관계자 외 타종 금지로도 있어. 그 절 같은 데서 이렇게 타종하듯이 아직도 이렇게 타종하느라고 이제 쓰이는 종 같아요, 여기는. 자, 이제 갑시다. <laughs> 종 한번 봤으니 이제 앞으로 쭉. 이제 여기가 아마 본 그 건물일 거야. 그, 어, 여기 설명 써있네. 지금 여기 설명 읽어보니까 원불교에서 각종 법회와 의식을 진행하는 대강당으로 건립됐대. 여기 안에도 볼 수 있을 텐데 한번 가볼래?
배장이 약해서.
<laughs> 지금 여기가 원불교라는 이제 종교의 가장 중심이 되는 건물인데 여기 안에도 아마 볼 수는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촬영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카메라를 끄고 저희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들어갔다 와보려고 했는데 문도 다 닫혀 있고 여기 들어가도 된다 안 된다 말씀해 주실 사람도 아무도 없어가지고 일단 들어가 보진 못했고요. 만약 이따가 여기 관계자분이 지나가시면은 한번 여기 대각전 들어가 봐도 되냐고 여쭤보고 가능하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후퇴. 근데 여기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겉모습만 봐도 되게 일본스럽지 않아? 건물이? 이게 아마 일제강점기 때 지어져서 건물 스타일이 다 약간 이런 일본 느낌이 난다고 들었던 것 같아. 잠깐만, 잠깐 멈춰주실래요? <laughs> 저희는 흔들의자에 앉았습니다. 어, 근데 이 흔들의자 앉으니까 이게 더 좋은데 차라리? <laughs> 아니, 뭐 이렇게 앉아서 편한 것도 있지만 그냥 이 앞에 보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날씨도 그렇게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딱 좋은 날씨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지금 흔들의자에서 음료 마시니까 좋지 않나요? 대답을 해주세요.
Yeah.
저만 좋은가 봐요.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 좀만 더 앉아있다가 다시 길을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잠시만, 여러분 여기 한번 사진 좀 찍고 계세요. 저 저기 한 번만 찍고 올게요. 자, 여러분 저기 보이는 지금 청색기와의 저 건물 있잖아요. 제가 방금 찾아봤는데 저기가 영모전이라고 해서 원불교의 창시자부터 지도자라고 해야 될까요? 그분들의 위패를 모신 곳이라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방금 전에 저기 앉아 있었는데 저기서 보니까 여기를 향해 인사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약간 신도분들이 여기서 인사를 이렇게 올리고 가시는 게 약간 관행 이런 건가 봐요. 그리고 지금 저기 영모관 옆으로 저기가 이제 역사박물관이거든요. 박물관 내부가 촬영이 안 되는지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일단 종교적인 곳이고 박물관이니까 한번 저희만 들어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갔다 와서 저희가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여기 왠지 닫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부-, 불안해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일단 카메라를 틀었는데 어 잠깐 열려있는 것 같기도 한데? 열려있는데? <laughs> 잠시만, 이럴 때만 대장인 거야? 야.
대장 앞장서.
<laughs> 열려있다, 열려있다. 지금 닫혀있는 줄 알고 카메라를 잠깐 틀었는데 다행히 열려있네요. 그러면 저희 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물관을 다 보고 나왔는데요. 저기 밑에 있는 일 층은 지금 내부 공사 중이라 못 들어갔고 저기 이 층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서 이 층만 들어갔다 왔어요. 들어가니까 딱 그게 붙어 있더라고요. 박물관 내에서는 뭐 디카든 사진 촬영이든 촬영을 금합니다. 어우, 들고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쨌든 저기 이 층을 구경하면서 이제 원불교의 창시랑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했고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기억 속으로는 여기가 약간 연못 이런 데인 것 같아서 친구들을 지금 여기로 데려왔거든요. 아 근데 이 풀이 너무 무성한데? <laughs> 연못이라고 하기에는? 저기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게 물이 있긴 하네. 여러분 잘 보시면 보여요. 저기 물이 있어서 반짝반짝거리긴 해요. 근데 <laughs> 생각했던 비주얼과 달라서 살짝 당황스럽네? 어쨌든 여기 옆으로 길이 조성돼 있어서 일단 저희들은 이 풍경을 즐기면서 좀 걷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걷고 있는데 연잎이었던 것 같은 애들이 지금 다 <laughs> 너무 죽어 있어요. 자연의 당연한 섭리지만 <laughs> 살짝 분위기가 험악한데? 여러분 지금 아까 그 연못을 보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길을 잃었다. 빰빰빰 파라밤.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 아까 갔던 역사박물관 아님? 그 뒤로 가야 되는데 우리 지금?
길을 잃었다.
<laughs> 일단 이 친구들과 머리를 맞대어 길을 찾은 후에 다시 카메라 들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길을 찾았습니다.
<laughs> 힘들어서 자신의 평소 이미지를 놓아버린 언니. 네, 어쨌든 저희가 가려는 곳을 이제야 찾았습니다. 그래, 여기 석탑 이런 거 많았었어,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이 조형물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홈페이지를 들어갔다 와봤거든요. 여기에 대한 설명이 딱히 없는 거 보니까 일단 그냥 세워져 있는 조형물 이런 건가 봐요. 그래도 여기 이름도 다 쓰여 있네요. 대산증사성탑, 진리는 하나, 세계도 하나, 인류는 한 가족, 세상은 한 일터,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 아, 이게 약간 원불교의 그런 모토인가 보네요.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저는 좀 데리고 가세요. <laughs> 내가 이거 보고 있는 사이에 그렇게 가버리니? 그 여기가 원불교 창시자가 마지막까지 있었던 그런 집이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맞니? 오, 맞네요. 제가 기억한 게. 여기가 송대라고 해가지고 이 원불교의 창시자 박중빈 대종사가 돌아가실 때까지 있었던, 지냈던 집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 되게 일본 느낌 나지 않아? 이 건물이? 나는 일본 느낌은 이 건물이 최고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송대 바로 옆으로 오면 바로 이런 탑이 있습니다. 잠시만, 내가 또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 건물은 무엇, 아, 이 석탑은 무엇인지 봐줄게. 여기가 소태산 그 대종사의 성해가 모셔져 있다는데? 성해가 그 약간 사리 같은 건가? 뼈?
뭔가 아니 그런 걸
어쨌든 여기가 이제 소태산을 기리기 위해 만든 그런 성탑이라고 하네요. 뒤에 지금 그려져 있는 거는 그건가 보다. 아까 박물관에서 봤던 그림들. 지금 저 네모네모 칸에는 소태산이 이제 원불교를 창시하고 활동했던 거를 그 조각 그림으로 이렇게 남겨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탑 옆으로 오면 이렇게 성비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소태산 대종사의 그 업적을 적어놓은 비래요. 나도 이렇게 비석에 나의 업적을 적을 수 있을 정도로 잘 살아야 되는데. 이제 이 비 옆으로 또, 나 저거는 인터넷에서 봐서 내가 기억하는 것 같아. 저건 아마 소태산 뒤를 이어서 이제 지도자가 된 이 대 성탑이라고 알고 있어. 근데 확실히 이 대라서 이제 창시자에 대한 존경 때문인지 소태산 그 대종사보다는 탑이 작네요. 이제 이 탑을 마지막으로 원불교 총부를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 그럼 저기를 마지막으로 원불교 총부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원불교 총부에서 나와서 카페로 피신왔습니다. 와, 진짜 오늘 많이 걸었어요. 보이세요? 벌써 만 천 보를 넘었습니다. 지금 만 천 보나 걸어줘서 칼로리가 많이 빠졌으니까 달달한 걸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커리.
초코가 진짜야. 나는 되게 초코가 달달한 걸 엄청 중시하거든? 엄청 다네.
아, 그래?
<laughs> 어.
그러면 어. 자기가 뭘 좋아했는지 기억을 바로 못하는데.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음료를 마시면서 당 충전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친구들 기차 오기 십 분 전이고요. 저희 지금 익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십 분 전이면 여유롭지. 우리 탈 수 있어. 자, 올라타.
너도 우리 보내면
난 지금 여유로워졌는데? <laughs> 마음 여유로워졌어.
너무 이기주의자.
<laughs> 난 아직 시간이 남았네? 내가 거기까지 데려다 줄게. 나 지금 여유로우니까.
왼쪽으로 가면 돼.
자, 이제 친구들 기차를 타기 위해서 익산역으로 들어왔고 이제 출발 팔 분 전입니다. 다들 침착해. 급해하지 마. 아직 안 왔네, 기차도. 이제 친구들을 집으로 데려다 줄 기차가 들어오는군요. 여러분, 오늘 익산 여행 어떠셨나요?
짜릿하군. <laughs> 마지막까지 짜릿하군.
<laughs> 언니는 재밌었나요?
스릴 넘칩니다.
어? 뭐라고?
스릴 넘칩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여러분 안녕. 네, 이렇게 해서 친구들은 이제 익산을 떠나 집으로 돌아갔고요. 이제 저도 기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익산 여행은 당일치기 여행이라 좀 짧고 또 뭔가 체계가 안 잡혀 있긴 했지만 어쨌든 익산 여행을 이렇게 즐겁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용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산성.